네, 안녕하세요. 아, 제임스 킴입니다. 아, 여기는 모, 목요일 에, 오후입니다. 아, 교회에서 어, 나와서 어, 차 타고 어, 저 운동하러 어, 가기 전에 어, 이 비 오는 모습을 보고 어, 그저 저는 빗소리, 비를 좋아해서 어, <laughs> 이렇게 동영상 짧게 에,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서 나누고 에, 이젠 떠나려고 합니다. 어, 조금 전에도 어, 목양실에서 에, 어머님과 어, 전화 통화를 어, 하면서 어머님께서 승리, 승리, 어, 저한테 어, 승리장로교회 담임 목사로서 어, 말씀, 오직 말씀으로 어, 승리하라 이렇게 힘차게 예, 어머님이 권면해 주셨습니다. 아, 몇 달 전부터 어, 어머님과 어, 전화 통화하는 것을 어, 이 전화기로 어, 좀 녹화를 어, 어, 아, 녹음을 아, 녹음을 <laughs> 하기 시작해서 어, 저희 형제들 형하고 여동생하고도 나누지만 어, 부분적으로 좀 잘라서 어, 좀 어, 어머님의 귀한 사랑의 권면들을 좀 추억들을 어, 나누고 있습니다. 네, 어머님이 오늘 저에게 하신 말씀은 어, 비가 오느냐 여기, 그래서 여기도 비가 옵니다. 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비가 많이 와야 된다. 아, 여기 지금 절수, 아, 이 캘리포니아는 비가 모자른다, 물이 모자르다. <laughs> 아, 이렇게 뉴스 보면서 아, 그런 말씀도 어, 저한테 해주셨는데 그저 어, 이 비 오는 어, 모습을 어, 보면서 어, 참, 어, 좀 맑게 깨끗이 어, 좀 예수의 보혈로 어, 씻겨지는 어, 어, 그 은총, 어, 회개 은총, 어, 어, 성화, 어, 거룩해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 그러한 어, 신앙도 좀 어, 말씀도 좀 생각나고요. 어, 어, 비를 맞으면서 어, 소리를 들으면서 어, 좀 이런저런 좀 추억 생각들도 어, 좀 떠오르면서 그저 오늘 하루도 남은 시간을 어, 빗길에 <laughs> 운전 조심하고 걷는 것도 조심하고 뭐 조심할 거에 많이 있겠지만은 그저 이 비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특별히 어, 빗물처럼 어, 금년 안에 저희 부부같이 장모님 떠나보낸 유족들 어, 어쨌든 추억 속에서 그림 속에서 보고 싶음 속에서 어, 빗물 정도는 아니래도 눈물이 나오지만 어, 주님께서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어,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어, 살아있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사명 따라 묵묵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은혜의 힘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어, 잘 감당하다가 어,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